넓이의 단위에는 왜 이가 붙을까요? 이 내용은 중학교 일 학년 정도 되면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 길이의 단위는 센티미터, 넓이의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길이의 단위는 미터, 넓이의 단위는 제곱미터. 이렇게 킬로미터, 제곱킬로미터, 피트, 제곱피트, 야드, 제곱야드. 이렇게 길이의, 넓이의 단위에는 이렇게 이가 붙어 있죠. 어, 학생들이 가끔 물어봐요. 선생님 왜 넓이의 단위에는 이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는 이게 당연하다고 얘기하죠. 야, 당연히 이가 붙어야지. 그러면 왜 이게 당연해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삼 에이 곱하기 오 에이를 계산하면 수는 수끼리 곱해서 십오 나오고 a는 a끼리 곱해서 a 제곱 나오잖아요. 뭐 이 엑스 곱하기 칠 엑스 하면 수는 수끼리 곱해서 십사가 나오고 x는 x끼리 곱해서 x제곱이 나오잖아요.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이 있다고 쳐봐요. 삼 미터, 이 미터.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가 됩니다. 그러면 수는 수끼리 곱해서 육 나오고 길이는 길이끼리 곱해서 미터의 제곱이 되죠. 아무런 차이 없어요. 아무런 차이 없어요. 뭐 가로의 길이가 삼 킬로미터이고 세로의 길이가 이 킬로미터인 이 넓이를 구하라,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삼 킬로미터 곱하기 이 킬로미터잖아요. 그래서 수는 수끼리 곱해서 육 나오고 킬로미터는 킬로미터끼리 곱해서 킬로미터의 제곱이 나와요. 다만 이거는 a 제곱이라고 읽지만 이거는 미터 제곱이라고 안 읽고 제곱미터라고 읽어요. 이건 x 제곱이라고 읽지만 이거는 킬로미터 제곱이라고 읽지 않고 제곱 킬로미터라고 읽습니다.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야, 니네 지수법칙 처음 배울 때 제곱, 세제곱, 네제곱 배우지 않냐? 어, 제곱, 세제곱, 네제곱 배우지 않냐? 이렇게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네, 배워요. 야, 이때 제곱이라는 말을 처음 딱 들었을 때, 어? 제곱미터? 제곱 센티미터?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냐? 이때랑 이때랑 같은 단어를 쓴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냐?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학생들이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대요. 모르겠어요. 내가 특별한 건가? 나는 학교 다니던 시절에 나는 그냥 보자마자 아, 이 제곱이랑 이 제곱이랑 같네? 표기법도 똑같고 읽는 법도 똑같고, 다만 여기는 a 제곱, 여기는 제곱미터, 그것만 다를 뿐. 표기법도 똑같고 읽는 법도 똑같은데 왜 이게 똑같다는 생각을 <laughs> 못할까? 어, 내가 특별한 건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학생들은 이게 똑같다는 생각을 못 하더라고요. 어, 여담으로 부피의 단위도 똑같습니다. 부피의 단위. 부피의 단위 세제곱이잖아요. 세제곱.
길이의 단위가 센티미터일 때, 길이의 단위가 센티미터일 때 부피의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길이의 단위가 미터일 때 부피의 단위는 세제곱미터. 이런 식으로 부피의 단위는 세제곱이잖아요. 어, 왜 그러냐고? 아니, 뻔해요. 지금까지 했던 얘기 동어 반복입니다. 삼 에이 곱하기 이 에이 곱하기 십 에이를 하면 수는 수끼리 곱하면 육십 나오고 A, A끼리 곱하면 A 세제곱 나오잖아요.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이렇게 직육면체가 있는데 이 길이가 육 센티미터, 이 길이가 이 센티미터, 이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직육면체의 부피는 육 센티미터 곱하기 이 센티미터 곱하기 십 센티미터인데 수끼리 곱하면 백이십이 나오고 센티미터끼리 곱하면 센티미터의 세제곱이 나오는 거죠. 다만 계속 반복해서 말하지만 이거는 A 세제곱이라고 읽고 이거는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읽어요. 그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게 지수, 지수 표기법 똑같습니다. 읽는 법도 똑같아요. 제곱, 세제곱, 네제곱 읽는 법도 똑같아요. 표기법도 똑같아요. 다만 세제곱미터 A 세제곱 요것만 다를 뿐이에요. 요것만. 그래서 어, 많은 학생들, 학생들 요, 요 질문에 대해서 어, 의문이 해결됐길 바라고, 그리고 혹시 성인들, 성인분들 중에 혹시 누군가가 이게 어린 학생들이 혹은 수학 가르치는 분들 중에 어린 학생들이 선생님 여기가 왜 세제, 왜 삼이 붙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그렇게 대답을 해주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밝히렸어요. 마칠게요.